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매일 비싼 영양제를 채워 넣어도 몸이 무겁다면 그건 넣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비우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쓰레기가 뇌에 쌓이면 독성 단백질이 되어 인지 기능을 떨어뜨리고 장기에 쌓이면 염증의 온상이 됩니다. 이천십육 년 노벨 생리학상이 증명한 자가포식 시스템. 오늘 그 이론을 내 삶에 적용하는 삼 단계 실전 루틴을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내 몸의 청소부 오토파지 스위치를 올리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할게요. 우리 세포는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는 배고픈 상태가 되면 생존을 위해 비상모드를 가동합니다. 이때 세포 내부에 고장난 부품이나 찌꺼기들을 수거해서 스스로 태워버리고 새로운 에너지로 재활용합니다. 집안의 쓰레기를 모아 연료로 쓰는 자체 발전소인 셈이죠. 이 스위치만 제대로 켜도 몸 안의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세포의 항상성이 회복됩니다. 암세포가 살기 힘든 깨끗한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 두 번째는 독소를 비우는 열두 시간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입니다. 미국 솔크 연구소의 사친 판다 박사팀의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먹는 시간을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대사질환이 치료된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마지막 식사 후 열두 시간이 흐르는 순간부터 인슐린 수치는 바닥을 치고 우리 몸은 청소 모드로 완벽히 전환됩니다. 일각에서는 열여섯 시간 이상을 말하지만 육십 대 이상이나 환우분들에게 과한 단식은 근손실이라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과학적이고 안전한 열두 시간 법칙을 권합니다. 저녁 일곱 시에 식사를 마쳤다면 다음날 아침 일곱 시까지는 물 외에 어떤 칼로리도 넣지 마십시오. 오늘 밤 일곱 시 주방 조명을 끄는 것이 당신의 생체 시계를 되돌리는 가장 위대한 행동입니다. 당뇨약 복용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분리수거된 쓰레기를 몸 밖으로 실어 나르는 순환운동입니다. 세포가 쓰레기를 모아뒀어도 혈액순환이라는 트럭이 없으면 쓰레기는 다시 몸 안에 쌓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강도입니다. 환우나 시니어에게 숨이 턱 끝까지 차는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노화를 촉진하는 스트레스가 됩니다. 정답은 중강도입니다. 옆 사람과 짧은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를 부르기엔 조금 숨이 찬 정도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몸의 암세포 저격수 엔케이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깨어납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면 충분합니다. 기분 좋은 숨가쁨이 느껴질 때 내 몸의 순환 스위치가 켜졌다고 확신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운이 아니라 데이터와 실천의 결과입니다. 오늘 배운 이 원리를 머리로만 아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밤 일곱 시 주방불을 끄는 그 작은 결단이 내일 아침 여러분의 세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할 것입니다. 암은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관리할 대상일 뿐입니다. 내 몸은 스스로 치유할 힘이 충분하다.
이 확신을 가지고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백 세 인생이 질병의 고통이 아닌 활기찬 황금기가 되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시대 나다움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